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할로윈 이벤트는 잘 즐기고 계신가요? 아마 할로윈 이벤트가 시작되고 많은 분들께서 바쁜 나날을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요. 사람들이 조금 늘어난 것 같아서 조금 게임하는 맛도 나고 있습니다. 뭐 어릴 적 소독차를 쫓아다니던 그런 느낌도 들고요. 미군들에게 초콜릿을 구걸하는 어린아이가 된 것 같은 기분도 조금 듭니다. 자, 새로운 의상으로 다들 차려입고 한데 모여서 사진도 한번 찍어보고요. 뭐 이런 소소한 즐거움도 게임 요소 중에 하나죠. 자, 오늘은 항상 많은 도움 주시는 구독자분께서 인챈트를 부탁하셨습니다. 십오 강도 사십삼 번 만에 띄운 똥손인 저한테 말이죠. 솔직히 자신이 하나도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맡겨주신 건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자, 의뢰해주신 분은 모로크 서버에서 로나를 플레이하시는 어머님 님이시고요. 같이 키우시는 부캐가 무려 다섯 개나 있으십니다. 뭐 본캐도 강하시지만 부캐 하나하나도 세팅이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저희 서버 내에서는 가족 오락관이라는 애칭으로 혼자서 엠브이피 컨텐츠나 헤레임 하드를 섭렵하는 분이십니다. 뭐 과금도 많이 하셨는데 이쯤 되면 즐게 많은 핵과금러라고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오늘 목표는 구십 제 무라마사에 첨에 사를 붙여달라고 하셨고요. 음... 뭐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만약 못 띄우면 구독을 취소한다고 하십니다. 자, 일단 로그인 했고요. 걱정 마세요 어머님. 제가 확실하게 보내드리겠... 아, 아, 제가 확실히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약 이천 개 정도를 준비해 주셨고요. 트고비 뜨지 않은 구간은 가볍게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어머니!
어.
마공이잖아요 진짜. 아씨.
바꿔. 특성 교체.
그러니까 아, 이게 마공을 박아놓으면 마공을 박아놓으면 이게 첨예가 뜰 가능성이 있어.
뭔 개소리야!
반대 옵션이 나오니까.
처음에 일 안 뜨, 어, 투지도
어, 잠깐만. 우와!
아, 근데 좀 그렇다. 저게 나한테 떴으면 나는 씨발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할 텐데.
와, 이거 뭐냐 이거?
일단 바꿔요. <laughs>
아, 이거 뭐냐 이거? 와.
두 번째.
<laughs>
<laughs> 마력이, 아!
어 마력이.
와, 진짜 미친 거 아니가, 이거 진짜.
야 저거 저거 다 끼면 캐스팅 빠르겠다. <laughs>
이거.
아이씨. 세. 아이씨.
영궁.
야, 이거는, 잠깐만. 와.
이, 이 밑에 거엔 별이 안 붙으냐? <laughs>
아직 덜, 덜 됐나 보지.
와, 아니, 어택이, 어택이 안 보자. 어택이 얼마까지 붙어야 되냐. 오십오가 붙어야 되는데. 와, 미쳤다, 이거.
사십오 는 넘어야 되나 보네. 별 붙으려.
어, 사십오 넘어야 별 붙나 보다.
사십사네 왼쪽에. 사십사가 보여.
이제 첨예만 남았네. 다 떴네.
다, 다 떴죠?
다 떴네 이제.
자, 중간에 모라주아가 모자라는 관계로 팔십 제 장비에서 추출을 해줬고요. 자, 두 번째 도전 가겠습니다. 제발 떠야 할 텐데. 이트 하, 가겠습니다. 아버님 몇, 아씨, 개쌍욕 나오네 진짜.
영궁이 스스스스스스 첨예가 한 번을 안 뜨네.
와. 와, 그런데 진짜 안 뜨긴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제 본캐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삼 세팅을 하는데 몇백 정도 든 것 같은데 이걸 구십 제 다시 해야 되니까 참 스트레스가 많이 받칩니다. 와, 잠깐만.
투지삼.
바꿔.
일단 바꿔요.
잠깐만, 어머님.
응?
투지삼인데?
필요가 없어.
와, 투지삼에 옵도 잘 붙었는데 이걸 돌린다고 하시네요. 역시 핵과 금러의 세계는 제가 이해 못할 세계인 것 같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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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씨.
아.
자, 트곱이 한 번 더 나올 것 같아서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라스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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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마공이가 떴어요.
염병 진짜 씨.
아,
개로 수준 잘 받고 있고.
야,
똥손 인증. <laughs>
야, 야, 브로치 강화하자. 브로치 강화.
와, 이렇게 조졌는데도 브로치 강화로 만회할 기회를 주신다고 하네요.
빨망, 빨망각인데.
감사합니다. 브로치 강화요? 아, 근데 이거 안 된다 진짜. 이거 어머니 이거
스물네 개잖아. 그 까는 거에 있을 거야.
예?
까는 거.
아 까는 거 아까 보 팔더라.
상자, 상자.
예.
제발 두 개 해주세요.
빨망 쓰면 저거예요.
어머님 안 됩니다. <laughs> 이거 팔만
이거 브로치 인생
갑니다. 쓰리, 투, 원. 오!
어 떴어.
오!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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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아!
있잖아. 난 나이로즈도 한 방에 떴어.
와! 와, 됐다 됐다 됐다. 나 이걸로 다 했다 진짜. 아. 아, 본주님한테 정말 죄송한 마음뿐이었는데 막판에 떠서 정말 다행이네요. 제 거 지르는 것보다 훨씬 더 떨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련이 끝나고 이제 허수 데미지라든지 캐릭터를 좀 구경을 하고 있는데 허수 데미지도 참 카드 없이도 데미지가 정말 잘 나오시는 것 같습니다.
와. 와.
데미지가 미쳤어. 카드 안 바른 거야 참고로 지금. 크리가 백사가 나오시네요 어머니.
어, 비정 안 박아도 되는데요?
비정이야 지금 비정.
지금 비정이시네요.
비정이요?
근데 이게 오백이라도. 이야, 그리고 스타일 레벨이랑 옷장도 참 대단하고요. 야, 어머니 만들 수 있는 건 다 만드셨네요. 와, 미쳤다. 이거 봐봐. 와. 탈것의 성격 같은 경우에도 세 개를 올리고 계시네요. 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올리지?
와.
야, 지금 여기 보면 오잖아.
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잖아.
예, 예, 예.
근데 활발해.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봐주시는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다음 영상은 업데이트되는 공성과 몽크 관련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와 캐릭터 오픈해주신 모로크 서버의 어머님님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구독은 다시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빠.